몽글몽글 귀여운 코디 해줘. 알겠어. 출발. 쇼핑. 요 노란 치마 첫 개시예요. 하나, 둘, 셋. 얍. 너무 예쁜 것 같아. 뭐랑 어울릴까요? 아, 좀 쪽팔리는데 요 색깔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흰 블라우스는 너무 뻔하잖아. 안 뻔한 색으로 한번 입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얍! 키링을 얘를 꼽아주면 귀여울 것 같다, 그지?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너무 귀엽지? 얘가 목걸이 꼈으니까 나도 목걸이 낄게. 자, 나랑 커플이야. 얘도 써볼까? 양털 코트인데 얘를 걸칠게. 양말은 어선 양말은 들면 좋. 완전 새 하얀색보다는 약간 크림색으로 신는 게 예뻐.
모자도 쓰고 맨투맨 티에 티셔츠는 살짝 보이게. 야, 너도 손 구해줘야지. 막 빨간 장화 신고 나가서.
뭐라냐? 꺼져냐? 이뻐 안 이뻐? 구독해야 돼? 안 해야 돼? 뭔가 뻔하지 않으면서 예쁜 스타일을 원한다면 아랄라 언니를 구독하세요. 구독! 좋아!